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신 선교회 회원 여러분, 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에서 3장 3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고 싶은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에 머물면서 지나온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쓴 것이 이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신약 성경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책이기도 합니다. 복음을 전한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제 갓 시작한 믿음의 일꾼들이 믿음에서 멀어질까봐 걱정을 하면서 그들이 올바른 믿음에 서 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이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려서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기도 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오해로 인해서 일상에 일하는 것도 멈추고 재림만 기다리면서 생활에 충실하지 않음을 바로잡아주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자신이 가고 싶었지만 아테네에 머물러 있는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낸 후에 돌아와서 그 보고를 받고 쓴 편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직분을 맡기셔서 한 공동체의 가족으로 세우신 것은 서로를 통하여서 모두가 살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공동체 생활을 한다는 것은 내 혼자 잘 살기 위함이 아니라 모두가 잘 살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는 홀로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서로를 믿고 신뢰하고는 그런 주의 형제로 용납될 때에 우리들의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우뚝 설 것이고 산 위의 동네처럼 아름답게 빛날 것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 첫 번째, 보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뜨겁게 있어야 합니다. 17절에 오늘 읽은 말씀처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나서면서 마음도 함께 떠나버리면 안 되겠죠. 우리들의 마음은 바로 형제의 얼굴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주일이 지나 다음 날이 되면 또 보고 싶어지고, 그게 형제애가 있는 교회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서로가 보고 싶어 마음이 뜨거워지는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움이 우리 안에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교회에서 서로의 얼굴은 보기 싫고 천국은 가고 싶고, 이게 신앙이겠습니까? 천국은 교리를 잘 안다고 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역겨운 죄인인 나를 보고 싶어 견딜 수 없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모신 자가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형제를 사랑하며 예수님처럼 함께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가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에 마가복음 3장 14절에 보면 왜 제자를 부르셨냐 하면 그 첫 번째가 함께 있게 하고자 그랬습니다. 함께 있다는 것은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성도의 얼굴을 보고 싶은 마음이 뜨거워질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도 뜨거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나는 누구누구 보기 싫어서 교회 가기 싫다. 이 참 불행한 일이지요. 교회의 예배 요소 중 성도의 교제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서로 얼굴을 보라는 말입니다. 얼굴을 서로 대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하는 일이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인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18절의 말씀에 보면 보고 싶은 사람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만남을 방해하면 그걸 마치 사탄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건 보고 싶은 성도의 얼굴을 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사탄이 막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도의 교제를 아주 소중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배만 드리고 마음의 안정만 찾는 곳이 아닙니다. 예배 한번 드리고 내가 해야 할 종교적 의무를 다 했다고 여기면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닌 것이지요. 또한 그는 성도의 얼굴을 보고 싶은 마음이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주일이 아니라도 만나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함께 기도도 하고 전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이렇게 서로 얼굴을 마주 대하는 것이 우리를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지 말아야 할 말 중에 가장 위험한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좀 저속한 표현을 써서 말하자면, 아, 나 저 인간 좀 안 봤으면 좋겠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직접적인 발언 이상으로 위험한 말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3절에서 25절에 보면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보고 싶은 사람이 나의 자랑거리여야 한다라고 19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참 멋진 표현입니다. 우리는 사람 자랑 잘 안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교회 편지할 때마다 그 편지의 내용 속에 교인 자랑을 얼마나 하는지 아십니까? 따끔하게 꾸짖을 때도 있지만 사도 바울은 사람을 칭찬하며 높이 자랑합니다. 특히 로마서 16장에 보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그들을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자랑합니까? 아, 그 집사님은 나의 소망이야. 그 권사님은 나의 기쁨이야. 그 장로님은 나의 면류관이야.
이런 자랑이 예수 믿는 우리 안에서 생활이 될 때 천국을 맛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아신선교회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을 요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서 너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누구 누구 누구야, 너는 누구를 내게 보이고 싶은가? 이렇게 묻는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보이고 싶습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보고 싶은 얼굴이 된 이유는 그를 믿음에 굳건히 세우고자 함이라고 데살로니가전서 3장 2절에 사도 바울은 또 미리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의 믿음을 붙잡아주고 싶고 위로하기 위해 자꾸 보고 싶어하는 것이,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고 싶어하는 마음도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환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위대한 힘은 보고 싶은 얼굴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 보고 싶은 믿음의 형제, 자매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멋진 축복입니다. 신앙은 개인적인 영역에만 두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나와 너라는 관계에서 그 빛을 발해야 합니다. 우리 아신선교회 회원 여러분 모두가 서로 보고 싶은 얼굴로 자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